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 각지 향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송군수 윤경희입니다. 벌써 취임 후 두 번째 맞는 한가위입니다. 그간 저는 국민이 주인인 일 등 청송군을 목표로 불철주야 뛰어왔습니다. 때로는 힘이 들어도 멈출 수 없었던 것은 국민 여러분의 힘찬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추석은 일 년 중 가장 풍요롭고 여유로운 우리 민족의 고유의 명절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는 일상의 시름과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소중한 가족과 친척, 이웃들과 함께 웃음꽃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시길 기원드립니다. 더불어 산소 카페 청송군의 관광 명소도 함께 돌아보시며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행복한 한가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